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뜻깊은 이러한 자리 만들어주신 우리 한상희 회장님을 비롯한 최신웅 대표님 감사드리고, 또 여기 함께 참석한 우리 언론사 대표 직원 여러분에게도 상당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함께 모여야 어디든 이제 힘을 발휘할 수 있듯이 저희가 오늘 하는 거 없고 와서 그냥 앉아서 사진 한번 찍고 가는 것 같지만 이게 상당히 커다란 일을 하신 거거든요. 이 협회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이제 굉장히 저희한테 소중한 거고 중요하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협회를 통해서 우리 스스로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찾아야 된다고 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함께 참여를 하고, 좀 전에 우리 최 대표님인가 말씀하셨듯이 저기 외국에서도 이제 이렇게 큰 힘을 발휘했다고 했듯이 어떠한 이제 기사 정보 공유라든가 이런 쪽에 좀 더 열심히 저희가 이제 참여를 하고, 또한 여기 이제 이 협회를 통해서 어떠한 교육도 이제 앞으로 이제 추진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집행부에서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어디 회사에 뭐를 이제 취재를 할 경우에 공동 취재를 한다라든가 그러한 방법도 저희가 이제 협회에서 이제 노력을 해서 같이 한다고 하면 상당한 노력과 이제 그 힘이 발휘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서울시에 어떠한 일이 있을 때 공동 취재단을 구성을 해서 취재를 한다. 그러면 이제 그 힘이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을 하고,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하여튼 언제 이제 협회가 발족이 이제 허가가 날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바로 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이 정도의 우리가 단체면 전국에서도 굉장히 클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언론 단체, 이제 우리가 언론인 협회인가 거기에 이제 1년에 20만 원씩 내는 거 있잖아요. 그거 이제 우리 인터넷 그 밑에 보면은 이제 달리는데 그거 없으면 또 광고를 안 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언론인 재단에 20만 원씩 내고 하는데, 이제 하여튼 그런 부분도 여기서도 이제 앞으로 추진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함께 추진을 하고, 회비도 아까 말씀하시는데 2만 원, 저희가 이제 2만 원은 내야 될 거예요. 아마 그 협회 창립을 하면은 그게 이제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저기 정관에도 회비가 얼마인지 안 내면은 그게 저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이제 사단법인 같은 거 만들 때 그러니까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2만 원씩은 큰 돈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 배운다는 취지에서 2만 원어치는 값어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같이 이제 참여를 하는 방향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모쪼록 함께 하신 여러분과 함께 오늘 이러한 자리 만들어주신 회장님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또 의견 있으신 분? 저기 배종태 사장. 의견들 자유스럽게 좀 주시.